앉아, 앉아.
교회 가면 교회 가면 만날 수 있어요.
남자들은 회색이야.
교회
남자들은 회색, 여기는 막
오면 반갑게 인사해요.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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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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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다른 친구들 눈 보고 인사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옆에 친구들하고 인사할게요.
교회 가면 교회 가면 만날 수 있어요. 교회 오면 교회 오면 반갑게 인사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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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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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잘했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기도송, 기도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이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흑과 죄를 완전히 물러져요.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천사 앞서 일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흑암세력 완전히 무너져요. 우리가 기도할 때 천군 천사 앞서 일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요.
잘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이어서 멋지게 찬양과 율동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잘했습니다. 지금은 기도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 기도는 우리 선우 엄마 기도이시고요. 선우 엄마 기도이시고요. 우리 다음 주 기도는 우리 그 서진이 서우 집에서 기도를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기 전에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찬양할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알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너랑 똑같은 친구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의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너는 죄가 없어 라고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고 약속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원래는 지옥 가야 하는 사람들인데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행동, 우리의 착함 이런 것들은 하나도 하나님 앞에서 의가 될 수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은혜로 구원받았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그 구원에 감사해서 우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법 아래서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임을 발견하고 또 그 죄가 얼마나 큰지도 알고 알아가고 또 그 죄를 덮으신 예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며 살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힘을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내려앉아서 하나님 우리의 기준이 되고 모든 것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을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단은 자꾸 말씀 듣지 말라고 또 장난치라고 자꾸자꾸 우리 마음속에 이야기하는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마음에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말씀을 준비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볼까? 말씀 속으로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이거 또 먹었는데. 이거
자, 오늘 말씀은 우리 부모님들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오늘부터 목사님과 함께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신앙생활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5번에 걸쳐서 나눌 거예요. 5번에 걸쳐서 5가지 중요한 신앙생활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들을 목사님과 함께 이번 주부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방법은요, 오직 성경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오직 성경. 네. 오늘 첫 번째 시간에 오직 성경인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들에게 가장 큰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이 무슨 선물이냐면 바로 성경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에요. 하나님 자녀에게 가장 소중하고 가장 필요한 선물이에요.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은요, 너무너무나도 중요해요. 만약에 성경이 없으면요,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목사님이 이 시간에 예배 시간에 우리 태영아 유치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죠. 사실 목사님의 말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목사님 말은 안 중요해. 그런데 목사님이 전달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목사님도 성경책이 없으면 여기서 할 수 있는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너무 소중한 선물인 성경을 주셔서 목사님이 이 자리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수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기록되어 있는 대로 1.1획도 한 가지도 틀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 성취하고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볼까요?
사람은요, 응애하고 태어나서 모든 인생의 길을 쭉 가는데, 모든 인생은, 우리의 인생은 전부 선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내가 이걸 먹어야 될까? 먹지 말아야 될까? 생각을 하죠. 우리 동생들은 아직 덜 커서 본능적으로 하지만 우리 언니 오빠들은 생각을 하죠. 이 책을 읽으면서 재밌다, 재미없다. 이 밥을 먹으면서 맛있어, 맛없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싫어하는 맛이야 생각을 하죠. 사람들은요, 다 선택을 하면서, 그런 수많은 선택을 하면서 시간을, 인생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선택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인생의 선택을 할 수 있는 표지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이라는 말씀을 주신 거예요. 자, 표지판은 어떤 의미가 있죠? 파란불, 초록색 불이 깜빡깜빡하면 어떻게 돼요? 불이 들어오면 우리가 횡단보도를 건널 때 건너야 되죠. 빨간불이 있을 때는요, 멈춰야 돼요. 건너면 안 돼요. 맞아요. 왜 신호등이 필요해요?
건널 때 손 들고 가야 되는.
맞아요. 손도 들고 가야 돼요. 신호등이 왜 필요하냐면 이렇게 안전하게 길을 건너라고 있는 게 신호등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수많은 선택들이 있는데 이 선택들을 하는데 있어서 신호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제가 이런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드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인생의 표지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파란불이 들어오면요, 길을 가고요. 빨간불이 들어오면요, 하나님께 멈춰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의 신호등으로 말씀을 주셨어요. 신호등은요, 차도 멈추고 사람이 갈 수 있고 차가 가야 되는 시간이면 차가 가고 사람이 멈춰서게 알려주죠. 그런데 만약에 이 표지판이 잘못된 표지판을 보고 가면 어떨까요? 모든 신호등이 다 파란불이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차도 지나가고 사람도 지나가면 어떻게 돼요? 쿵 하고 사고가 나겠죠. 맞아요. 사고가 나요. 우리 인생에 잘못된 표지판을 보고 가면요, 꿍 하고 사고가 나요. 문제가 와요. 어떤 잘못된 표지판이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요, 돈을 좋아하고요. 어떤 사람은요, 욕심을 가지고요. 어떤 사람은요, 자기 생각대로 인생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다른 신의 선택을, 우상숭배를 해요. 그렇게 다른 표지판을 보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 인생의 문제들이 꿍 하고 찾아와요. 사고가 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다시 우리가 바른 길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신호등을 정상적인 올바른 신호등을 보고 가야 되겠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 인생의 표지판으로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시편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나무는요, 어디에 심어져 있냐면요, 물이 흐르는 시냇가 옆에 심겨진 나무예요. 시냇가 옆에, 물가 옆에 있는 심어진 나무는요, 비가 오거나 안 오거나 걱정할 게 없어요. 맞아요. 때를 따라서, 계절을 따라서 저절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 하는 사람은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요. 인생의 길을 가는데 인생의 길의 표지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표지판을 보고 가는 사람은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요. 비가 오지 않아도, 해가 세도, 해가 없어도 걱정할 게 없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요, 하나님 말씀에 탁 붙어 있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시기에 따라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열매를 맺게 응답해 주세요. 그래서 오늘 오직 성경에 대해서 첫 번째 말씀 나눴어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냐? 오직 성경. 하나님의 말씀의 표지판을 보고 우리의 인생을 걸어가면 돼요. 자, 우리 오직 성경 하고 한번 같이 해볼까요? 시작! 오직 성경! 네, 오늘 첫 번째 배웠어요. 목사님과 5가지 배울 건데 이 오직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표지판으로 삼고 한 주간 동안에 우리 같이 또 멋지게 살아갑시다. 기도손하고 기도눈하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신앙생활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배운 것처럼 오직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인생의 유일한 표지판으로 삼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